안녕하십니까. 작심 27일차 3월 29일입니다. 오늘은 사사기를 들어갔습니다. 이제 로마서, 예, 대단하죠. 바울의 이제 철학서와 같은 이 로마서를 읽고요. 이제 사사기의 1장부터 오늘 10장까지 읽었습니다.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고 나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제 나라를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주변의 성들을 정복하고, 그 과정에서 지도자들이 자리를 잡고, 자리를 잡으면서 또 이스라엘 자손과 또 그 지도자들은 또 통치와 또 뭐 여러 가지 욕심들로서 교만해지고, 또 그래서 뭐 다른 민족들과 결혼도 하고 뭐 이러면서 또 다른 신을 섬기면서 우상숭배에 빠지고 또 곤란함에 빠집니다. 그리고 또 곤란함에 빠졌을 때 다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죠. 그래 기도하고 도와달라 합니다. 하나님은 진노하시지만 결국엔 다시 이스라엘 민족을 도와줘서 구해주는 역사를 반복합니다. 사사기 10장까지 읽었는데 사사, 즉 영적 지도자가 많이 등장하더라고요. 뭐 여자 사도도 있고요. 그래서 보면 뭐 2장에 가면 2장에는 또 여호와의 사자도 나타납니다. 사자도 나타나고요. 2장 사사기 2장 8절에 여호수아가 110세에 죽었다 돼 있죠. 그리고 나서 11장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다. 그래서 바알 신, 뭐 소와 관련된 신인 것 같아요. 그래 여호와를 버리고 진노하셨다 돼 있죠. 이 노란색 보시면 그 다음에 또 뭐 15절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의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. 그래서 또 사사가 나오죠. 이 17절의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을 따라 음행한다. 사사들도 그랬다는 거죠. 그래서 18절에 보면요. 2장 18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 그 사사와 함께 하셨다 됐죠. 여기 3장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구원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셨죠. 그래 운니알, 사사 운니알이 나오고요. 3장에 9절에 또 3장 15절에는요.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구원자를 세우셨다 해서 에훗이 나옵니다. 에훗. 또 뭐 31절에는 사사 삼갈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4장에는요, 여선지자 드보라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뭐 드보라가 또 뭐 상당히 또 공을 많이 세우고 뭐 그래서 하나님한테 이제 노래를 바칩니다. 그게 5장이고요. 사사기 5장.
자, 6장부터는요, 13절에 이제 기드온 사사가 또 나옵니다. 그것도 기드온이 또 많은 또 활동을 했어요. 그래서 6장, 7장에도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해서 7장 4절에 나오죠. 그래서 기드온은 8장, 9장까지 많은 차지를 합니다. 8장까지 차지를 하고요. 다음에 9장에는요, 또 아비멜렉이라는 또 사사가 나옵니다. 아비멜렉이 또 이제 왕인데 뭐 사사는 아닌 것 같아요. 억지로 왕이 되어서 이제 뭐 감람나무, 무화과나무 저기 보시면 포도나무에서 맨 마지막에 별 역할이 없는 가시나무가 이제 왕이 되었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아비멜렉을 조롱하는 이런 내용도 있고요. 그래서 아비멜렉이 뭐 다스린 지 3년 만에 사람들이 배반을 하고 해서 아비멜렉이 결국 죽음이 이릅니다. 9장 53절에 있죠. 한 여인이 이제 아비멜렉 머리 위를 내리쳐 이제 두개골 깨뜨리니 이제 여자한테 죽었다는 소리를 듣기 싫어서 부하보고 찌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비멜렉 시대가 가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사사 돌라, 사사 야일, 뭐 사사 입다, 이게 10장에 걸쳐서 나옵니다. 결국은 이것은 뭐 우리 10장 10절 보면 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, 11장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 손으로 구원하였거늘 해서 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해서요. 뭐 10장까지요. 계속 반복됩니다. 뭐 여호와를 배반하고 다음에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은 또 분노하시고 해서 또 곤란에 빠지고요. 또 다시 회개하고 돌아오면서 또 하나님은 또 사사 영적 지도자를 붙여서 또 이스라엘 민족을 세웁니다. 이런 모습들은요, 정말 저의 삶을 보는 듯 하고요. 우리의 삶을, 저의 삶을 보는 듯 합니다. 매일매일 뭐 잘못을 하고 하지만 또 저지르고요. 또 잘못하고 실패하고 엎어지고, 예, 반성하고 지금 또 반성한다지만 또 사이사이에 또 저도요, 제대로 또 안 사는 면이 또 있습니다. 야, 이게 육체에 얽매여서 반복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욕심과 정욕에 휘둘리는 것 같습니다. 참 인간으로서 참 육체라는 이것이 참 벗어나기 어렵네요. 그래서 뭐 불교의 스님들은 머리를 깎고 아예 산에 들어가 버리기도 하고요. 근데 스님 된다고 또 그게 벗어나지진 않는 것 같아요. 막상 스님이 되면 또 명예를 찾게 되고 또 서로 뭐 파벌을 이루어서 싸우게 되고 하죠. 어디나 또 그런 게 있죠. 수녀님들도 또 그런 게 있다더라고요.
<coughs> 어쨌든 인간은 결국은 불완전한 존재고요. 우리가 어느 종교 생활을 하나 하는 것도 괜찮다는 게, 이런 불완전한 존재를 어떻게 보면 우리가 완전하다고 생각하는 신이나 아니면은 어떤 대상에게 참 반성을 하고 하게 되는 거죠. 아우슈비츠에서 수용 생활을 한 정신과 의사, 정말 대단한, 정신치유 쪽에서는 의미치유 쪽으로 대가이신데, 그분의 이제 그 아우슈비츠에서의 생활에서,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언제 수용소 생활을 끝낼지 모른다는 그 상황이랍니다. 그래서 결국은 그 수용소에서 대부분은 죽지만요. 그래도 그 사이에 생존 확률이 높은 사람들을 보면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현실적으로 바라본다고 합니다. 현실적으로 통찰을 하고, 그리고 종교성이 조금 있대요. 그리고 삶은 굉장히 힘들지만 닥터 프랭클 그 박사가 하는 말이 아우슈비츠의 그 노을이 그렇게 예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자기가 죽어가는 그 상황에서 춥고 배고프고 동료들의 죽음, 자기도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두려움 속에서도 그 노을을 바라보면서 짧은 시간 그 노을에서 위안을 얻었다는 그 대목이 제가 기억이 나는데요. 저도 그런 면을 보면서 아, 이게 사람이란 어떤 상황에서도 감성이란 것이 있고 그런 것들을 붙잡고 감사나 종교성을 가지고 삶을 끝까지 붙잡는 사람은 버티며 살 수도 있구나라는 그런 것을 언뜻 보았습니다. 오늘 하루요, 보통입니다. 세모고요. 왜냐면, 직장 생활에서 바쁘게 일하고, 나름 성실히 살았지만, 오늘 어머니하고 아침에 또 화를 냈거든요, 제가. 물론, 출근하면서 바로 사과를 하긴 했지만, 하루 종일 머리 아프고 내 삶이 왜 이럴까에 대해서 정말 머리가 번민이 너무 많았습니다. 닥터 프랭클의 그 죽음의 수용소라는 그 책을 요약한 그 유튜브를 잠깐 들으면서, 우리의 삶이 참 많이 고난하고 힘들고 하겠습니다. 어느 아닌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우리가 매일 할 수 있는 조그마한 것 실천, 제가 이 이야기 한 지 참 오래된 것 같습니다. 항상 감사하기, 불평하지 않기, 남 원망하거나 손해보는 일에 대해서 강하게 주장하지 않고 웬만하면 받아들이기, 술 마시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저녁 8시 이후 아침 6시까지 물 위에 먹지 않기, 남 속이거나 탐내지 않기.
교통신호 위반하지 않기, 뭐 이런 것들, 예, 조그만 것들 지키면서 하루하루를 또 버텨보면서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입니다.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주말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